이번 시간에는 재고 관련 보고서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물류재고의 현재고량 보고서는 특정 일자를 기준으로 각 품목의 재고 수량과 재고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안함 품목 포함 체크 시 기초정보에서 사용 안함으로 설정한 품목들을 포함하여 보여줍니다. 마이너스 재고 제외 체크 시 현 재고가 마이너스인 품목들의 내역을 제외합니다. 검색 조건에서 구분별로 조회 가능합니다. 거래가 있는 품목은 설정한 기간에 거래 내역이 있는 품목들을 보여줍니다. 재고가 있는 품목은 설정한 기간에 거래 내역이 있으면서 재고가 있는 품목들을 보여줍니다. 현 재고가 있는 품목은 설정한 기간에 현 재고가 있는 품목들을 보여줍니다. 품목별 재고 현황은 조회 기간에 따라 전재고와 현재고, 입고와 출고의 수량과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고 금액은 실제 출고 시의 공급가액이 아닌 환경 설정의 재고평가법에 따라 계산된 품목 단가에 출고 수량을 곱하여 계산된 금액으로 해당 품목의 매출 원가로 가늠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류별 재고 현황은 각 분류별로 조회 기간에 따라 전재고와 현재고, 입고와 출고의 수량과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 조건에서 특정 분류를 지정하여 검색할 수 있고, 분류명을 지정하지 않을 때는 전체 품목이 조회되면서 조회 그리드 오른쪽에 각 품목의 분류명이 표기됩니다. 브랜드별 재고 현황은 각 브랜드별로 조회 기간에 따라 전재고와 현재고, 입고와 출고의 수량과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 조건에서 특정 브랜드를 지정하여 검색할 수 있고, 브랜드를 지정하지 않을 때는 전체 품목이 조회되면서 조회 그리드 오른쪽에 각 품목의 브랜드명이 표기됩니다. 이상으로 현재고량 보고서의 재고 현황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